라홈 1장, 니누에 대한 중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라붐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특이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흐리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 발이 티끄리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우시며, 모든 강을 말리우시나니 바상과 갈멜이소야며 레바논의 꽃이 이 우는도다 그로 인하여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높고 그의 앞에서는 땅붙 세계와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능이 그 분노하신 앞에 서며 누가능이 그 진노를 감당하랴 그 진노를 불처럼 쏟으시니 그를 인하여 바위들이 깨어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위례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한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러졌고 술을 마신 것같이 취한 그들이 마른 지푸라기같이 다탈 것이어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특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장하고 중달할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게 하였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내게 지운 그의 멍해를 내가 깨뜨리고 너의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내게 대하여 명하였나니 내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내 무덤을 예비하리니 이는 네가 비루함이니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내 절기를 지키고 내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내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다훔 2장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간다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내 허리를 경고히 묶고 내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갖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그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습니다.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호를 버리는 날의 병과의 철이 번쩍이고 노속나무 창이 요동하는 도다. 그 병거는 거리에 미치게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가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게 번개 같도다. 그가 그 종교한 자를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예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명대로 왕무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며 그 모든 신녀가 가슴을 치며 비둘기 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누에는 예로부터 무리 모인 못 갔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력하라, 금을 늑탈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누웨가 공허하였고 황무하였도다. 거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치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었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며 젊은 사자의 먹는 곳이 어디뇨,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식물을 충분히 찍고 그 암사자를 위하여 무엇을 움켜서는 취한 것으로 그 굴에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에 채웠었도다. 빵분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내 대적이 되어 너의 병거들을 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너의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너의 노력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너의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따붐 3장 화 있을 진저 피성이여 그 속에서는 괴그 흙과 강포가 가득하며 늑탈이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희비하는 채찍 소리, 뱅뱅하는 병거 바퀴 소리, 뛰는 말, 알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살륙 당한 때, 큰 무더기 주검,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의 주인된 아리따운 기생이 음행을 많이 함을 인함이라 그가 그 음행으로 열국을 미혹하고 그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빵군의 여우와의 말씀에 내가 내 대적이 되어서, 내 치마를 걷어쳐 내 얼굴에 이르게 하고, 내 벌거벗은 것을 열국에 보이며 내 부끄러운 곳을 열방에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을 내 위에 던져 능력하여 너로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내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누에가 황무하였도다. 누가 위하여 애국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하시도다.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섬루가 되었고 바다가 성벽이 되었으며 구수와 애굽이그 힘이 되어 하니 없었고, 붓과 루빔이 그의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갔고, 그 어린 아이들은 길 모퉁이 모퉁이에 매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 종비한 자들은 제비 뽑혀 아니었고그 모든 대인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취한바되었으물이라 너도 대적을 인하여 피난처를 찾아보리라, 너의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너의 중, 장정들은 여인 갖고 너의 땅에 성문들은 너의 대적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물을 길어 에워 쌓일 것을 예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경북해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늦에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네가 늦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내 상보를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황충이 날개를 펴서 날아간 바 같고 너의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대장은 큰 메뚜기 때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수 없도다. 아수르 왕이여 내 목자가 자고 내 귀족은 누워 쉬면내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너의 다친 것은 고칠 수 없고 내 상처는 중하도다. 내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인하여 손뼉을 친하니 이는 내 악행을 늘 받지 않은 자가 없음이 아니냐.